구독, 좋아요, 알림. 아, 이렇게 집이 어지러졌다니. 아, 청소해야 되는데. 아, 열이 나고, 몸이 아픈 것 같아. 아, 태윤아, 태윤아 도와줘. 엄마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청소도 좀 도와주고 할래?
알겠어.
엄마는 머리가 너무 아파서 잠깐 자고 올게. 부탁해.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정리하는가? 정리하고. 에이. 됐다. 이제 빨리. 됐다. 여기를 이렇게. 됐다. 아리야, 아리야.
네?
스피커북 들려줘.
Sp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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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ak. 스피커북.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윤선생 스피커북을 시작해볼까요? Go go!
Clap, clap, clap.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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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
The stream sing. Babble, babble. The birds sing.
뭘?
The frogs sing. Croak, croak.
뭐? 뭐?
The fish sing. Splash, splash.
삐.
The rain sings.
비다, 비.
Drip, drip, drip.
우리, 위, 끝.
너무
몸이 다 난 것 같아요. 태윤이 의사 선생님 때문에 엄마가 다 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뽀뽀. 아, 고마워요. 이렇게 집도 깨끗이 치워놓고, 우와, 빨래까지 해놓고. 태윤이가 윤선생 스피커북으로 혼자 공부도 했어요? 대단하다. 햄버거까지. 우와, 맛있다. 정말 많은 일을 했네. 태윤아, 고마워. 어? 이게 뭐지? 어? 무슨 소리가 들리잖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여기가 어디지? 이상한 세계에 빠졌나봐. 아, 문 열어주세요. 아, 안 돼! 여긴 어디야? 해골들. 그림처럼. 이 동굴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오, 뜨거, 뜨거, 뜨거. 여기 건너는 거야. 안 돼! 살려줘! 어떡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도망가야 돼. 상어 무서워, 상어. 돌고래야, 같이 가. 오, 재밌다. 오, 오, 우와.
오, 공기, 공기. 오, 공기 고마워. 아, 살려주세요! 아, 오, 오, 살려주세요! 오, 살려주세요! 도와줘! 하나, 둘, 셋! 거인이다! 어떡해! 무서워! 여기 또 어디야? 살려주세요! 뭐야? 이 토끼 뭐야? 목이 막 길어지잖아. 아이, 토끼님, 아이고, 토끼님, 여기 이상한 나라가 맞나봐. 안녕, 토끼야. 아이고. 와, 예쁘다. 아, 여기는 무섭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오, 대박. 오. 아우, 우와, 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공룡이잖아. 공룡이 딸 들고 뛰네. 들키면 안 되겠지? 모르겠다. 근데 좀 재밌는 것 같은데? 공룡 가자 가자. 어디까지 가려나? 아, 여긴 또 어디야? 여기 또 공룡 나라 갔어? 티라노, 티라노, 진정해, 진정해. 나는 너희들의 친구야. 방탈출 좀 그만하고 싶다. 그래, 그래. 나 갈게. 고마워, 얘들아. 야, 진정하라고 했잖아. 왜 여기까지 쫓아왔어, 공룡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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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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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알았다고. 진정하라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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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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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비 온다. 아, 우산. 아, 머리 다 젖을 뻔했네. 공룡한테 피하니까 이제는 비까지? 와, 안녕하세요. 네, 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이, 살려주세요. 안 돼. 잡아먹겠어. 너 내가 어떻게 했었는데.
이리 와. 어떡해. 이번에 거인 나라에 왔어. 자이언트 볼 안에 갇혔지만 그래도 여긴 좀 난 것 같은데? 이제 방탈출이 거의 끝난 것 같아. 안녕하세요, 거인 아줌마 아저씨. 네. 네. 아, 내가 나비가 되다니. 좀 무섭긴 하지만 언제까지 가야지 방탈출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도 좋다. 와, 오, 오, 다행이다. 내가 인어가 되다니. 꼬리도 생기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오, 저기다, 저기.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아, 살았다. 아, 다행이다. 저쪽, 저쪽. 아, 오. 와, 유니콘아 고마워. 여기까지 데려다 줬네. 나 갈게. 하나, 둘, 셋. 우와, 와, 저쪽이 방탈출이구나. 동굴 끝에 거의 다 왔네. 안녕히 계세요. 우와, 이거 다 내 돈이다. 오, 방탈출 성공하면 이렇게 보너스도 주는구나. 감사합니다. 예. 아, 됐다. 아, 우와, 탈출 성공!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